안녕하세요. 단아한 담비입니다. 단결. 키읔키읔키읔키읔님 안녕하세요. 몽이의 하루보다 리얼 손글씨가 좀 더 조회수가 높은 것 같아서 요즘 리얼 손글씨로 많이 편집하고 있어요. 여태까지 편집한 거 다 업로드하고 지금 편집하는 거는 몽이의 하루로 편집해볼게요. 네? 저 지금 실시간 키는 중이라서 끄고 될 수 있으면 해볼게요. 당장 해달라니요. 전 지금 실시간 키고 싶어요. 그리고 제가 님 하녀도 아니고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라고 하면 다 해줘야 하는 건가요? 시청자라는 핑계로 그냥 저한테 재촉하신다는 거는 생각 안 해보셨나요? 헐, 마지막에 반말 모임? 뭐 나간 건 잘 된 일이니까. 그게 아니잖아. 마스카라를 올려서 소리를 풀어내버려나니까. 뭐지? 이 익숙한 문장은? 설마 천서진? 뭐야, 누가 여길 함부로. 지금 레슨 중이니까 여긴 함부로 들어오면 안 돼. 지금 예약제 문장도 많거든. 그래서 너도 나한테 레슨 받고 싶으면 기다려. 아니, 저는 그런 게 아니라. 선생님, 저도 레슨 받고 싶어요. 제발 부탁드려요. 로나야, 가지 말라니까. 성악은 안 된다고. 오윤희? 너가 왜 여기에? 전서진? 뭐야, 엄마가 천서진 쌤을 어떻게 알아? 청하의 그 동창이었어. 뭐 부끄러운 과거니까 알려주고 싶지 않았겠지. 로나야, 너 성악해. 무조건 해. 엄마가 도와줄게. 진짜? 엄마 진짜야? 오예! 가자 로나야. 그리고 천서진 기다려. 이 트로피 다시 되찾으러 올 거니까. 뭐야 엄마? 쟤도 청하고 오는 거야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어머 깜짝이야. 드라마에서만 보다가 실제로 보니까 더 살벌하네. 뭐야? 오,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취소, 취소. 네? 아니요, 누가 그런 허위 사실을. 그 폰트 원래 오천 원 아니고 삼천오백 원 맞는데요? 잘 모르시면서 제가 불다했다고 몰아가시는 건가요? 한번 폰트 제작자님 불러볼까요? 아, 베개님께서 폰트가 삼천오백 원이 아니라 오천 원이라고 하시면서 제가 불법 다운이라고 몰아가시더라고요.
어, 시비야 안녕. 뭐야, 들어오자마자 시비. 나 실시간 키고 있는데? 근데 뭐 화나는 일이 있었냐? 너 나한테 뭐 서운한 일 같은 거 있어? 뭐야, 근데 왜 들어오자마자 시비 걸고 계속 기분 나쁜 어조로 말하는 거야? 근데 시비야, 왜 아까부터 들어오자마자 시비 걸고 그렇게 불만 많은 말투로 막 기분 좋게 실시간 킨 난 기분을 망치는 거야? 이름이 시비라서 시비 거는 게 특기인가? 얘들한테는 시비 안 걸면서 나한테는 그런겨? 그렇다면 날 만만하게 본 건데 그렇다면 너의 큰 오산이란다. 스마트 보게 아줌마! 그럼 여러분 저 실시간 끌게요. 모두 모두 안녕. 탄빠.